<gasps> 실대로 맞추면 되는 거지? 와, 되게 개쩌네. 와, 미쳤네. 실대로 맞추면 돼, 실대로. 야, 씨, 개지리는데? 근데 이거 왜 19로 해놨지? 이게 뭔데? 산디 홍보대사. <laughs> 야, 산튜브 구독 좋아요로 해줘. 아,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산튜브 구독 좋아요하고 낫지 않을까? 아니다, 너무 욕심냈다. 미안하다. 아, 근데 불펜이 낫긴 하네, 이거. 어때? 자, 봐봐. 150타자가 하나, 둘, 셋, 넷, 4명. 어때? 154명. 개질이네. 이종범 빼고 19화성 쓰면은 그러면 저거 해야 페널티 줘야 돼요. 야, 그리고 이거는 홍세한이 낫다. 실대는. 잠깐만, 이거 이렇게 되면은 안 받고 있네. 이거 홍세한이 나왔는데 그러면? 홍세한이 배머의 어퍼스윙 빠른 발, 풀스윙 S에다가 클러치, 배팅머신, 진검승부 패기. 아, 근데 이거 수비력 때문에 그래도 시그가 나. 이건 진짜 어쩔 수가 없어. 이게 수비력 진짜 크거든. 와, 오버롤 왜 이렇게 올랐냐? 아까 112였다고. 그러니까 이게 분배 잘하면은 바뀌어요. 그리고 홍세한 바뀌어서 그래. 홍세한 바꿔가지고 이종범도 올리기도 했고. 요게 나을 것 같음. 여기서 내가 바꾸는 거 추천하자면, 아, 이게 낫다. 근데 이렇게 해. 근데 이러면은 터커도 150, 최형우 150, 양의지 150, 로하스 150. 와, 뒤진다. 야, 한번 해보자. 야, 실대 한번 할게요. 자, 실대 한번 할게요. 대리시 일경 조계현으로 써봐야겠네. 자, 한 명만 들어와봐요, 여러분들. 저 오버롤 높은 사람.
안녕하십니까, 정우영입니다. 지금부터 기아 타이거즈와
좋은데. 요거 여러분들 얼마죠? 이게 얼마예요, 선생님?
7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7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초구 보겠습니다. 바깥
와, 특이분 존나 야무지네.
2구를 때렸습니다. 투수가 처리했습니다.
야, 조계현 특이분 개야무진데요?
다음 타자는 보겠습니다.
초구를 유인구로 좀 잘 사용해.
낮은 점 통과.
와, 쓰는 맛이 있다, 이거.
스트라이크.
아니, 거기다가 포크볼도
1-1.
빠른 볼이 제 공략하기가 쉽지 않겠는데요.
깔려있네.
바깥쪽 스트라이크를 받습니다.
와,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고.
조계현 선수입니다.
타자들이 대응하기 매우 어렵게 그렇게 투구를 하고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나이스. 와, 이따 끝나고 물어봐야겠다, 이분한테.
마운드 옆에서 잡아냈습니다.
제가.
3번 타자.
타석에는 입니다. 초구 떴습니다.
와, 무브먼트 보소. 와, 야물딱진데.
유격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
와, 진짜 개좋네.
양팀 공수 교대합니다.
7회 말 기아
아니, 이게 시그야, 글글이야.
7회 말
타이거즈의
타자 때렸고 3루수.
어우, 시까비.
2번 타자.
하나가 전체 경기 흐름을 다 지금도 볼이 됐.
아, 근데 이분도 좋아, 선수가.
상당히 예리한
5구 때립니다. 안타입니다.
오, 이게 안 잡혀. 와, 이게 안 잡혀.
1사 주자 1루.
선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와,
둔탁한 소리에 이어서 이 타구의 종착지는 자
야, 씨.
넘어갔어요.
센터를 넘겨버리네. 아니, 이거 9위가 김강현 여러분들 강타 억지력 A거든요?
넘어갑니다. 양의지 최정 선수입니다.
9위 134에 변화 119? 근데 센터 넘겼어. 센터야, 센터. 그리고 콜드존이야, 방금. 아이, 개봐, 이건.
잡아당겼습니다.
아니, 콜드존이야, 방금.
김하성이 처리하면서
그리고 터커 150 파워.
있는 것이죠.
3구 때립니다.
아, 까비.
3아웃.
이거 잘 맞았는데.
초구 갑니다. 받아쳤습니다.
야, 상대가 힘든갑다. 아니, 이게, 야, 조계현이 진짜
잡아냈습니다.
대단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미쳤다.
1루수
잘 맞은 타구인데
이거는 좀 너무 밋밋했다. 까비.
안타가 됩니다.
싱커가 존나 좋네. 단타로 박아. 와, 단타로!
주자 1루.
내 개잘 샀어.
5개의 홈런입니다. 들어옵니다.
아니, 조계현이 너무 맛있네.
1-1 5구째.
할 것인지 많은 고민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카운트가 되어버렸어요.
잘 봤네. 됐고요.
7번 타자 포수
1사의 주자는 2명, 주자는 2루와 1루. 때려냅니다.
나이스. 와, 수비 봐라.
2루수가 잡아서 1루.
최지민?
기아 타이거즈 투수
덕분에
마운드는 이제 등번호 39번 선수 뺐습니다.
교체입니다.
변화구 타격.
오케이.
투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
4구째 갖다 맞춘 타구인데 안타가 됩니다.
다시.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아, 뭐야, 이종 2루까지? 와, 야, 이래서 국정우 쓰는구나.
득점권 상황에서 최희섭 선수입니다.
야, 이게 2루로 가는 것도 레전드네.
끼는 것 같아요.
삼성의 두 번째 투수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
나이스!
4구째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중견수가 잡았고요. 홈으로 성공! 타석의 1번 타자 최형우
1번 타자 좌익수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
선수입니다.
상대 숨막히거든요? 147, 158, 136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주자 뛰었습니다. 밀어친 타구 왼쪽에 안타.
와, 타이밍 밀려도 그냥 안 타다. 아니, 힘으로 그냥 밀어버리네.
3루에서 멈춥니다. 주자는
뭐 타이밍이 중요하지 않네.
바깥쪽으로 원볼.
그냥 맞추면 되네.
지금은 체인지업이었는데 약간 빠져서
그냥 맞추면 돼.
구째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우중간을 완전히 가릅니다.
나이스. 와, 존나 좋다.
스코어 4대0.
<laughs> 와, 진짜 개 좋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아, 사적으로 친분은 없어요.
투수 오승환
삼성의 네 번째 투수 오승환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때립니다. 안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좋은데?
2, 3루 주자 모두 불러드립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줘야 돼요.
잡아당깁니다. 땅볼 빠져나갑니다.
야, 오승환 이거 이번 끝판대장이었어.
바뀌는 것 같아요.
그냥 이분.
삼성의 다섯 번째 투수 김태연 선수입니다.
야, 진짜 이분 진짜 마무리 꺼냈다.
9째
아, 이건 쏘리.
2구 때립니다. 내야를 넘지 못합니다.
와, 너무 좋네, 너무 좋네.
3아웃 됐습니다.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아니, 웬만한 임팩 애들은 그냥 얘한테 명함을 못
9회 초
삼성
내미네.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라이온즈의 공격 기아 타이거즈 투수 교체입니다.
기아의 세 번째 투수 김정수 선수입니다.
투수
나도 덱이 어느 정도 나오지만 진짜 하이엔드 덱 써보니까 손맛이 달라.
초구 보겠습니다. 스트라이크.
아, 근데 게임 너무 쉬운데?
스트라이크.
타이밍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낮은 공 투수 잡았습니다.
그냥 맞추면 돼요.
1루
롤에서 말하는 딸깍딸깍 알지? 그런 느낌이에요.
강한 타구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님들도 여결 목표로 해라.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잘 친다 근데 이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 형님도 덱이 좋아 여러분들.
1루 주자 2루까지 들어갔고요.
좌익수
1사의 주자는
들어갈지 고민되겠네요.
김정수 좀 아쉬운 게
때렸습니다.
그게 없네.
투아웃 됐습니다. 다음
완급이
2번 타자
타자는 김재환 선수입니다.
안 되노.
지명타자 투수 교체입니다.
교체를 하네요.
기아의 네 번째 투수
윤석민
투수
윤석민 선수입니다.
ES 장옥 S 침착성 S. 와.
초구 보겠습니다. 네, 스트라이크 2.
그리고 포크볼이랑 서클 체인지업이랑 존나 구분 안 가는 게 윤석민의 장점이거든.
굉장히 공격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몸쪽 직구 들어가면?
4구째 우중간 쪽 갑니다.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들어가면 홈런이네요.
초구 갑니다.
들어가면 안 되네. 맞춘 거면은 단속 살아있네.
포크볼인데 약간 빠졌습니다.
낮은 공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최형우가 처리합니다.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때요? 아니 이거 만나보신 분 아클레어스건님 어디 계세요? 도계현이랑 이 덱의 느낌 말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나본 느낌.